오!
If we lose, the civilians will have no chance to evacuate.
오! 보스 등장! 오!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PS PLUS 4월 무료 게임이죠. 엑스모프 디펜스 이거 해볼 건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맛보기나 한번 살짝 보러 갑시다. Let's get it! 스토리 캠페인으로 가볍게 신규 캠페인 혼자서 한번 해봅시다. 난이도 수준은 기가 막히게 아주 어려움으로 하고 싶지만 보통으로. 뭐야? 일단 가봅시다. 뭔 말인지 모르지만 가봅시다. 아, 이제 게임이 시작되네요.
This thing is flying too close to our core.
근데 얘 뭐죠?
Drive it away.
이게 무슨 그 타워 디펜스 게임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니까 뭐가 기가 모아지고 왕!
The aliens are shooting at us. Call the army.
다 죽어. 아, 이렇게 Alt 버튼을 눌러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외계인인가 보네요. 외계인 돼서 와! 다 죽어! 근데 사람 죽이면 안 되지만 다 죽어! 사람 죽이면 안 되지만 다 죽어! 제가 다 막았죠? 예, 그냥 게임 목표가 지금 보이는 이 코어를 막는 거예요.
Initiating first phase of the operation.
아, R 이렇게 방향을 하면 그 쪼꼴라카 미사일도 쏘네요. 이렇게 쪼꼴라카 미사일 쏘면서 다 죽어. 다 죽어. 하지만 나는 김 없고 죽어라. 김 없고 죽어라. 막으면서 미사일. 얘 너무 잘 피해. 야, 싹 피하면서 약간 슈팅 게임 느낌도 나는데, 근데 사실은 디펜스 게임이면은 뭔가 지어야 되는데 짓는 게 안 나오네요. 다 죽어.
Jet fighters in the zone, attacking the aliens.
뭐야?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인간들이 이 뭐냐, 엑스모프 코어, 이 코어를 부시려고 계속 덤벼드는데, 제가 그거를 막아야 되는 건가 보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센 미사일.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이거. 오케이. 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웨이브가 끝나면,
Native defense forces are stronger than we anticipated. Their attack paths have been calculated. We have placed a defensive tower to help you. Defend the core at all cost.
이제 이렇게 뭘 지을 수가 있네요. 보자. 아니, 좀 더 지을래. 아, 이제 저 빨간 거, 이 빨간 거 길 있죠? 이 빨간 거 길이 이제 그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길인가 본데, 그럼 여기다가 하나 더 지읍시다. 딱 지우고. 아, 이제는 못 짓나 보네요. 이제 자원이 없어가지고 못 짓나 보니까, 새 웨이브 한번 시작해봅시다.
Light mobile squad reporting. Advancing to target rapidly.
이제 지금 타워를 한 개, 두 개, 세 개를 지어놨거든요. 그럼 이 새끼들이 어떻게 오는지 한번 봐봅시다. 여기서 또 오죠? 그럼 여기, 아, 가고 스모드 풀고? 안 맞지? 예, 저리 가. 응, 저리 가. 응, 저리 가. 응, 저리 가. 응, 저리 가. 일로 가.
Air units are being shut down.
일로 오지 마. 그거 어떻게 부시는지 한번 봅시다. 오!
Light ground recon team moving towards alien base.
오! 오!
Over.
오!
Air support attacking aliens.
쉽게 들어올 수 없죠? 쉽게 쳐들어올 수 없으면 이쪽은 아직까지는 빨간 줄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진 않고, 그럼 다 저쪽에서 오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제가 일단 그 commander, 사령관이 돼 있는 것 같네요. 사령관이 돼가지고, 얘들 다 잡고, 우리 엑스모프 코어를 지키는 건데, 일로와.
오, 야, 왜 뚫려? 야, 왜 뚫려? 이제 ghost mode. 잠깐만, 뚫렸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Ghost mode 풀어. 다 지켜. 야, 우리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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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저리 가, 저리 가. 이렇게 지켰어요. 아, 지켰지? 기가 막히게 지켰죠? 펜스 딱 쳐. 아, 여긴 안 되고. 오케이, 됐고. 그 다음. 아, 다음!
Ground around the alien structure is being covered with a strange metal, and we are observing an increasing number of alien tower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더 이상 난 너희들을 봐주지 않지. 또 온다.
It looks like the base is growing.
일로와. 일로와.
These aliens are definitely hostile.
일로와.
We can't let them spread.
일로와, 외계인들. 덤벼봐.
Civilian casualties are secondary. Prepare a stronger assault force.
이제 여기서 이제 오죠.
Tank is joining the attack.
중갑차. 중갑차들이 빡세니까 중갑차들은 내가 직접 부숴주고. 여기 누구 간다. 여기 누구 온다. 아, 여기도 있었네. 여기도 있었던 걸 몰랐다. 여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만들어줘. 아, 여기 몰랐어. 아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여기는 몰랐어.
Air support attacking aliens.
야, 여기 미쳤어. 야, 여기 몰랐다고. 미안해. 여기 몰랐어. 여기는 몰랐어. 야, 저리 가. 아, 여기 온다고 뭐 말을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야, 나 죽겠다. 야, 아이고, 저기를 아예 비워놨어. 아유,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더 만들어. 빨리 만들어.
Not enough resources.
아, 자원이 없어, 자원이 없어. 못 만들어. 빨리 만들어. 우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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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와, 잠깐만, 잠깐만. 야, 천천히. 그래도 저쪽에 잘 막아놔가지고 저쪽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다행이네.
Fighters in the zone, attacking the aliens.
여기는 지들이 알아서 막고 있고. 아, 근데 중갑차 오는데? 중갑차 오는데? 중갑차 막고. 아, 빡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리가. 어우, 정신없어. 오케이. 비행기들 다 죽어. 미안해. 오지마. 아, 오지마.
Have been destroyed.
오, 깼어요.
Reinforcements won't be here in time. We must use our weapon of last resort.
뭐야, 타란툴라 마크 V. 저거는 뭔가 로봇 같은데?
I'm authorizing the use of Tarantula Mark V.
로봇 올려나? 뭐야.
General, there's still civilians in the city. Can you confirm the order?
아직 민간인이 있는데 이 새끼들 타격하면 안 된다고.
I say again, initiate Tarantula Mark V. We have no choice.
오!
If we lose, the civilians will have no chance to evacuate.
오! 보스 등장! 저건 어떻게 막으려고, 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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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인간이 자기네가 만든 건물들 다 부수고 있어요.
Tarantula Mark 5, ready for battle.
미친놈의 새끼들.
Heading towards the alien base.
이러니까 안 되지. 쟤를 막아야 해. 쟤를 막아야 해.
Affirmative. Try not to bring the whole city to the ground.
아. 오, 야, 인간 사령관 너무 무서운데?
Yes, sir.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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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건물 네가 부시고 있는데, 야, 다리 하나 부셔. 다리 하나 부시고, 보스전은 내가 1대1로 싸운다. 타란툴라 V. 타란툴라 V, 일로와. 타란툴라 V. 타란툴라 V, 일로와. 오케이.
Leg critically damaged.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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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부쉈고.
We have to stop and rebalance the platform load onto the other legs. It looks like the legs are this machine's weak spot.
오호! 약점 파악 끝났죠?
Destroy the legs and make it stop.
그럼 일단 다리부터 조지고.
Gunships attacking the alien. Tarantula lightly damaged. Main hull integrity at 75%.
뭐야, 무장헬기 어딨어, 무장헬기. 무장헬기 오지마. 기 모아서, 어딨어?
Warning, the enemy machine is halfway towards our core. It is a serious threat. Destroy it.
심각한 위협이다. 심각한 위협이다. 심각한 위협이다. 하지만 나는 내가 보신다. 안 맞죠? 하나도 안 맞죠? 하나도 안 맞고 싹 피한 다음 다시 한번 여기서 싸다다다닥. 지금 왼쪽 다리는 박살났고 오른쪽 다리 주변에서 박살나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죽어라.
Second leg damaged.
오케이. 두 번째 다리 부서졌죠?
Tarantula is stopping for load rebalancing. Call in air support.
피하고. 그런 거 안 맞아 임마.
Jet fighters ETA 3 seconds.
그런 거 안 맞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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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야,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다시. 다시 한번 천천히 합시다. 야, 쏘지 마, 쏘지 마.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거 맞으면, 저거 맞으면 큰일 난다, 진짜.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지만, 딱 피하고. 너희들 용서하지 않지. 일로와. 어허. 어허허허. 다리, 다리. 세 번째 다리. 세 번째 다리.
Warning, the enemy machine is near our core. Focus completely on destroying this behemoth.
야, 야, 야. 부셔. 야, 우리 친구들 부셔, 쟤. 아이씨, 왜 이렇게 세, 이거.
We're receiving serious damage.
예.
Main hull integrity at 50%.
아, 보스전은 내가 1대1로 싸우는 건가? 아, 우리 친구들 싸워.
Is under attack.
에, 야, 싸워, 싸워, 싸워. 야, 프로토스 싸워, 프로토스. 오케이, 세 번째 다리 박살났고. 프로토스 싸워, 프로토스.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야, 우리 디펜스, 야, photon cannon. 야, photon cannon 뭐해? 왜 공격 안 해? Photon cannon 공격해, photon cannon. 야, photon cannon.
Third leg damaged.
아.
Platform balance is critical.
야, 일단 저 패턴만 조심하면 돼.
If they destroy the last leg, the platform will collapse.
너 온다.
Air support, your location, 1 minute. Main enemy structure is in range of the laser cannon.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Let's fry these suckers.
<laughs> 야, 그만 쏴. 저 너무 아파, 근데 저거.
Tarantula damage critical. Main hull integrity at 25%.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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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타란툴라 심각한 부상 입었죠? 얘 거의 다 죽었죠? 타란툴라? 잘 가거라. 오허, 타란툴라 깔끔해. 깼죠? 깬 거죠? 깬 거죠? 오케이. 뭐야. 빨리 감기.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거 엑스모프 디펜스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 진짜 할 거 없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다운받으셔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지금 나름대로 꽤 재밌게 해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뼈뼈.